저는 뭐 그냥 여기 뭘 바라고 온 게 없는 욕심 없는 남자 카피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며느리 위해서 쓴 노래 하나 해봤습니다. 같이. 지기지기 자가자가 저거 저거 저. 아니 그거 말고 옆에 있는 저거 저거 저. 아니 그거 내려놓고 위에 있는 저거 저거 저. 아니 그거 왜 가져오니? 그거 갖다 놓고 옆에 있는 저거 저거 저. 그냥 어머니가 가져가세요. 그럼 뭐가 어째? 이런 노래입니다. 제 노래는 거의 뭐 10초 내외예요. 곽철용의 숲 아시는 분들 있으면 같이 하십시오. 입니다. 든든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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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든한 하늘에 날린 아들에 날린 한방에 날린 내 전재산 날린 묻고 더블로 갔어 날린 그때 내가 깡패가 되는 거야. 육감의 교감으로 한 끝인데 5억을 태워 그때 내가 깡패가 되는 거야. 마포대교는 뚫렸다. 아, 이런 노래입니다. 제가 요새 토로토가 유행이니까 토로토 하나 내가 조금 맹근 거 들려드릴게요. 내가 필요할 땐 어디 갔었어? 낮에는 알바, 밤에는 잠수 탔었어. 1, 2, 3, go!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딱 여기까지야. 헤이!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 여자 만날 거야. 헤이, 헤이! 나마스테. 아, 이런 노래. 네, 여러분의 열화 같은 성원에 힘입어 10초짜리 노래 메칸더를 불렀습니다. 메칸더 메칸더 옆으로 세 칸 더 뒤로 두 칸 더 오른쪽으로 한 칸 더 왼쪽으로 두 칸 더 랄라랄라랄랄라 너 똥 밟았다. 이런 노래입니다. 신곡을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빠삐코주부라는 노래예요. 이상하게 생겼네 못생겼네 삐삐 호루라기 삐 이런 노래입니다. 기억하나요? 이 노래 알아요? 네, LOVOD라는 노래 한번 들려드릴게요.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 즐겨봤던 LOBDO 설레이나요? 한때 계속 돌려봤던 에마보인 1 2 3 4 젖소보인 1 2 3 4 뽕 시리즈 1 2 3 4 5 6 7 이런 노래입니다. 이 노래도 굉장히 좋은 노래가 하나 있네요. 썸이라는 노래입니다. 썸. 아, 썸이라는 노래. 요즘 따라 내꺼, 지난달엔 제꺼, 다음 달엔 니꺼 될 수 있는 너, 이런 노래예요. 300곡이 있습니다. 오늘 하여간 일 못한다고 보시면 돼. 취조라는 노래. 이 노래 반응 좋으면 쓸게요. 1, 2, 3, go. 이름이 뭐예요? 한자로 써봐요. 한자를 몰라요? 그럼 한글로 써봐요. 한글도 몰라요? 랄랄라랄라랄랄랄라 나가! 괜찮았어요? 요거 픽스. 아가씨들이 많으니까 아가씨들을 위한 아름다운 노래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담배 피는 아가씨. 네, 한번 들려드릴게요. 우리 동네 담배 가게에는 아가씨가 담배 펴요. 짧은 머리 곱게 빗으면서 계속 줄담배 펴요. 온 동네 청년들이 너도 나도 기웃기웃기웃. 그러면 그 아가씨는 도너츠도 만들어줘. 이런 노래입니다. 네, 이 정도면 난 노래 오늘 굉장히 많이 했다고 생각해요. 왜 그럼 정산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 한 바퀴만 돌아봐. 한 바퀴만. 한 바퀴만. 왜냐면은 여기는 저기 뭐 자의적으로 나오기는 힘든 데니까 여러분의 작은 정성이 저의 산속 생활을 윤택하게 합니다. 전기장판이 바꿀 때가 됐어요. 예. 그거 뭐 얼마 안 해? 할인하고 하면은 그래갖고 와 진짜 한 바퀴 돌았어? 예, 그러면은 얼마씩 있어요 지금? 아모레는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오는 걸로 제가 하고 회사마다 정산이 이제 들어갑니다. 예, 아모레 오늘 분들 반갑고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해주세요. 예, 오늘 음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얼른 들어가서 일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해요.
중대장님, 탱크 한 대만 주세요.